안녕하세요, 예미예요. 여기는 김해 롯데 아울렛이에요. 프린세스 티니핑 파티 팝업 스토어에 다녀왔답니다. 한번 출발해볼까요? 우와, 너무 예쁜 파티 공간이에요. 아름핑, 사뿐핑, 뽀니핑, 하츄핑이 있네요. 너무 맛있겠다. 커다란 하츄핑 옆에는 다른 포토존도 있어요. 와, 깡총핑이다. 너무 예쁘네요. 사뿐핑과 하츄핑이 보이는 저곳은 티니핑 음식을 파는 곳이에요. 자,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예물 따라오세요. 여기는 티니핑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무엇을 팔까요? 아, 프린세스 티니핑 친구들 굿즈가 나왔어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조금 옆에 가보면 티니핑 하트 라이트도 있답니다. 와, 예쁘다. 여기서부터는 지난 시즌 티니핑 굿즈예요. 우리 친구들이 다 알고 있는 티니핑일 거랍니다. 여기 티니핑 머리띠도 있고 인형들도 잔뜩 있네요. 장난감이 너무 많아서 다 사고 싶었어요. 우와! 예쁜 프린세스 티니핑 인형들이에요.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 색감도 다양해요. 여기는 하츄핑 메모지와 필기류, 옆에는 하츄로운 생활 해서 예쁜 굿즈들이 있어요. 10월 19일 날 특별한 공연을 볼 수 있대요. 프린세스 티니핑 싱어롱쇼인데요. 예미 보고 와서 영상 올릴게요. 친구들 사랑해요.